오늘 수박이 유튜브 강의 영상 올라감. 많은 기대 바람. 요 정도. 수박이 유튜브 홍보나 할까? 가자. 마지막 판 깔끔하게 정석적인 알렉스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3번 두 번만 클릭해주세요. 오. 해드렸습니다. 3번 두 번 클릭 뭐 어렵지 않죠. 그렇지. 생일 케이크는 못 참지. 그렇지. 케이크 매니아. 한번 써볼까? 뚜벅이잖아, 너. 응, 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만, 말로 할까? 말로 해, 말로 해. 오케이. 됐어. 응. 응, 그래. 좋은 승부였다. 그만, 그만. 어디서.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가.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어디서 그 도찰을 해, 도찰을. 시국이 어느 때인데. 거참. 누구는 억만티에서 도발하는데, 그런 사람이 어딨음? 쇠사슬. 쇠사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쇠사슬. 아니, 잠깐만. 가시발판? 만천 가야지. 이건 못 참지. 만천 가야지. 부르고는 만들지 말아주세요. 네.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재료가 다 떠버리는 수박이가 만천 만드는 법. 이거지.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됐네요. 아이고, 배우분 고생하셨어요. 네. <laughs> 이거 먹고 병원 생나를 캘 수 있을까요? 해보. 되겠지 뭐. 10초? 네, 싹 가능, 싹 가능. 평타 약한 마탄 버리고 아켈테나 먹었어. 꿀팁! 슈. 아니, 아무 의미가 없잖아. 어차피 가만히 있어서 먹을 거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clears throat> 내 금구. 내 피와 같은 금구. 내 금구 어디감? 숲 있나? 숲 가자, 숲 가자. 생나 가보자, 가보자. 얘 시체가 왜 있음? 아, 내가 죽인 거구나. 네가 죽였어. <laughs> 어우, 살인을 루미아 섬에서 많이 했나봐요. 기억이 잘 안 나네. <laughs> 아니, 숲생나를 누리씨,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잠시 얘기 좀 할까요, 우리? 어허, 감히 이런 걸 만들어? 아니, 이리 와보셈. 넌 아니잖아. 다 알고 있다고. 가로 막아두고 잡았죠, 이건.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 보인다. 다 보인다. 다 보여. <laughs> 저분은 진짜 현우임. <laughs> 바로 이 쓰는 거 보니까 진짜 현우임, 저게. 저게 현우가 아니면 대체 뭐가 현우임? 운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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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카바나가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는 빨리빨리 말을 하셔야죠. 아유, 진짜. 아니, 얘가 먹은 것 같은데? 잠만요. 일단 가보자. 네, 안녕하세요. 그렇게 됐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이러면 운석이 없지 않을까요? 어? 있네. 가보자. 프로 뭐였더라? 프로미넌스. 프로미넌스 카바나 또 가보자. 아니, 근데 팔찌가 왜 다 다쳐? 모르겠네. <clears throat> 프로페시는 또 뭐임? 님, 말로 할까요? 말로 할까요? 잠시 우리 대화 좀. 잠시 그럼 멈춰서 봐. 멈춰서 봐. 그거 너무 빠르다. 과속. 과속! 멈춰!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어딜, 어딜. 얘 왜 스증, 스카, 자신 있음? 아니, 자신 있음, 진짜로? 난 자신 있음.
요거 봐라. 아이 소리 좀 건방지네. 이리 와봐. 그냥 여기 궁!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Q 평타하면 컷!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이건 진짜 아니지. 컷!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위험이 어디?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가보자. 낭만 가보자. 진아. 제사장 아직 껴야 되네. <clears throat> 아킬테 주로 갑시다. 저 포스코 죽고. 만천? 만천이 있었구나 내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만천이 있는 줄 몰랐음. 모를 수도 있지. 아킬테 주고 <clears throat> 아킬테 죽고 육전설 함. 버려. 들어가자. 들어가자. 유튜브 각이 날 기다리고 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줘, 한 번만. 뭐야, 성당이 안 다쳤어? 맞네. 몰랐음. 가자.
이거지!
생존자가
이거지! 요게 낭만이지, 요게 낭만이지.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정누리님. 육전설이 당신을 반기고 있답니다. 어서오세요. 이번에 만천까지 쓰겠습니다. 이제 금구사 하면 되나요? 금구사 안 한다니까. 어차피 막금구잖아, 지금. 님들, 여기 황금 상자에서 프로미넌스인가 머시기가 뜬다면? 그럼 난 쿨감까지 챙기는 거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니면 스마트 폭탄이나 리모트 마인. 아니면 만천하고 하나 더 주던가 그냥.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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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요게 인생이지. 아유, 반갑습니다. 전설이 지금 몇 개야 대체. 아유, 정누리님 전설 2개. 어이구, Good! 여기까지 챙겨갈까? 이렇게 뜨면 어떻게 1등 못함? <laughs> 이게 게임이지. 네, 갈게요. 아니, 싸울까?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니, 싸우지 마. 바꾼 거 가. 재밌게 해야지. 풀톤 버리고 비꺼면 대체 뭐임? 님 3번 만천 있음. 알겠습니다. <laughs> 이번엔 진짜 만천 쓸게요. <laughs> 톤파 아니지. 무조건 이겼음. 지면 벌써 접음. 이 말 취소. 혹시 모름. 네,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지금 이 템인데 진다? 진짜 말 안 됨. 오, 딜 봐라. 이거 궁숨 작거든요? 안 잡음. <laughs> 나는 이 스포과 만천을 쓰고 싶거든.
곧 보안 콘솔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딜 봐라, 딜 봐라, 만천 쓰겠습니다. 아이고, 하얀 동백꽃님이 팔로우를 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풀톤 끼면 육전사 아닌데 비건 가져오죠. 맞네? 잠깐만. 풀톤을 끼지 말까 그냥. 어떡하지? 아니, 일단 이거 보여드릴게요. 수박이식 스폭 플레이. 어서오세요. 육전설입니다. 그렇게 됐네요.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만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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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G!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궁도 안 쓰고 그냥 사이에 또 2시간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룰루님 어서오시고 다들 어서오시고. 방종해도 지금 방종 안 하면 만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일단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저녁에 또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예, 친추 다 받아줄게요. <laughs> 수바.